이번에는 시공자의 추천 등을 위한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 의결사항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금번 5월 17일에 개최되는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는 LH와 체결한 사업시행 약정서를 보고드리고 주인을 구함과 동시에 공공재개발 정비사업의 또 다른 주요 파트너인 시공자를 선정하는 전체 회의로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과 정비사업 계약 의무 처리 기준에 따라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이상이 직접 참석하여야 적법하게 성원이 되어 개최를 할 수 있습니다. 우리 구역의 시공사 추천 등을 위한 전체 회의가 2025년 5월 17일 확정됨에 따라 관련 내용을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과 운영규정에서 특별히 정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토지 등 소유자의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. 다만 시공사 선정 이후 이루어질 사업시행계획 인가 또 관리처분 인가의 경우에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. 조금 까다롭지요. 한편으로 시공자 추천을 위한 토지 등 소유자 전체회의 의결 방법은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직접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로 다 득표자 찬성을 받은 자로 의결합니다. 다만 2회 이상 경쟁 입찰이 유찰된 경우에는 수의계약의 방법으로 시공자를 추천할 수 있는데, 이때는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직접 출석으로 개의하고 출석 토지 등 소유자 과반수 찬성으로 의결합니다. 우리 구역이 바로 여기에 해당합니다. 따라서 전체 회의 당일에는 전체 토지 등 소유자의 과반인 804명 이상이 직접 참석하여야 합니다. 반드시 그렇게 해야 합니다. 만일 정족수에 미달할 경우, 즉 과반수 이상이 직접 참석하여 의결하지 않을 경우에는 전체회의를 다시 개최하여야 합니다. 될 때까지 그렇게 해야 합니다. 한번 총회를 개최할 때마다 수억 원의 비용 지출이 낭비됩니다. 소유자 본인이 참석하시기 어려우면 대리인이라도 참석시켜야 하며 부재자 투표라도 하셔야 합니다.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따라서 금번 5월 17일 토지 등 소유자 전체회의 행사에 꼭 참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행사장은 서울 강서구 공항대로 376번지에 위치한 KBS 아레나입니다.